학교엔 정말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다. 대표적으로 인싸 아니면 아싸 혹은 양아치 그리고 왕따. 그리고 나는 방관자다.
얘들아, 방학 잘 보냈지? 어, 그래, 잘 보낸 것 같구만. 이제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왔다. 자, 하나 들어와서 자기소개해봐.
안녕. 안녕. 내 이름은 오하은이고 하늘고등학교에서 전학 왔어. 아직 모르는 게 많으니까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다.
야, 동현아, 뭐하냐?
어, 아, 아무것도 안 하는데.
오늘 형이 친구들이랑 피씨방을 가야 되거든?
어,
혹시 돈 좀 있어?
아니, 돈이 없어.
동현아, 진짜 형이 오늘 돈이 간절하게 필요해.
어,
진짜 돈 없어?
그건 아직 돈이 안 들어와서.
그지야?
그, 어,
아, 진짜 답답하네. 너 진짜 돈이 없어?
어,
돈이 없냐고.
야, 너 뭐야? 왜 얘 괴롭혀?
미친놈인가?
아, 뭐냐?
아, 아, 아. 전학생이 오해했나 본데 나 동현이랑 친구야.
너 얘랑 친구 맞아?
너 친구 맞지?
아니잖아.
그, 어.
맞다고 말을 해야지.
친구 아니잖아.
씨발 족같네. 아니 씨발 친구라잖아. 네가 왜 참견이야.
얘들아, 수업 시작했다. 자리에 앉으라.
너 이따 보자.
너 아까 왜 그랬어?
뭐가?
아까 왜 켰냐고 쟤네 사이에.
그냥 도움이 필요해 보여서.
확실히 미친놈이다.
너랑 뭔 말 하겠냐 내가.
근데 너네 아까 왜 그냥 가만히 있었어?
어?
뭐 어쩌라는 거지? 내가 왜 도와줘? 당연한 거 아닌가?
야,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 왜 보고만 있었냐고.
아,
야, 너 따라 나와.
그냥 도움이 필요해 보여서. 왜 보고만 있었냐고.
야! 그만하라고.
너 뭐냐, 이 씨발놈아?
아, 더럽게 아프네 진짜.
저기 얘들아, 오늘 도와줘서 고마워.
동현아, 좀 맞으면 반항 좀 해.
어,
맨날 쳐맞을 거야?
아니.
저랬으면 너도 그리고 자, 싸움을 잘하는 줄 알았더니만 왜 나댄 거야 이럴 거면.
그냥.
뭐?
그냥이라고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잖아. 도와준데 이유가 어딨냐? 그럼 너 이번에 왜 나섰는데?
이번에는
봐, 너 얘기 못하지? 그냥 도와주는 거야.
동현아, 선생님한테 가자.
오늘 개학식인데 반 나올까?
안 나오지 않나?
맞아.
학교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.
근데 너 돈 좀 있어? 우리 반에 놀러 가는데 돈이 좀 필요해가지고.
그리고 나는 방관자.